바깥쪽에서는 4번 로캔디가 점점 속도를 올리면서 캐러비언 베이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4번 로캔디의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로캔디와 이성재 기수 계속해서 선두 자리 유지한 채 결승선 그대로 통과합니다. 이어서 6번 캐러비언 베이와 7번 플라잉 더칸이,
3번 플라잉데이 그리고 5번 에코월드 뒤쪽에서 3위권 접전. 3번 플라잉데이, 5번 에코월드가 추격하고 있습니다만 3번 플라잉데이 걸음을 내면서 결승선을 그대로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이어서 5번 에코월드 그리고 9번 그로우까지.
4마신까지 벌려내는 4번 매직 포션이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10번 창조의 아침과 7번 정상제우스, 3번 블루피오라 세 마리의 2위권 접전입니다. 4번, 10번 안쪽에 3번.
5번 퀸즈 드래곤, 11번 블랙트리, 11번 블랙트리가 따라잡고 서승훈 기수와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5번 퀸즈 드래곤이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0번 글로벌 히로인.